누텔라 덕후들 모여라. 곰곰빵 누텔라 비스킷과 스프레드를 대량 구매한 후기를 생생하게 전해드립니다. 달콤한 누텔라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달콤한 누텔라를 즐길 기회. 바삭한 비스킷 속에 부드러운 누텔라가 가득. 두 개 세트를 만 사천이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고 행복한 간식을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따뜻하고 부드러운 곰곰 우유식빵. 누텔라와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며 지금 십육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 천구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식빵 놓치지 마세요. 삼 위입니다. 달콤하고 고소한 곰곰 헤이즐넛 초코 스프레드 두 개 세트를 육천삼백팔십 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맛으로 누구나 좋아할 거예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달콤한 행복. 누텔라 비스킷 세 개 세트를 특별한 가격 이만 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누텔라와 바삭한 비스킷의 환상적인 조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고소한 헤이즐넛과 달콤한 초콜릿의 환상적인 만남. 곰곰 헤이즐넛 초코 스프레드 여섯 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맛으로 온 가족의 아침을 행복하게 채워보세요.